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 오늘은 어, 수원에 있는 광교산부터 청계산까지 광청종주, 청광종주 역으로 어, 산행을 시작해요. 이곳은 광교산 반딧불이 화장실입니다. 한 시간 삼십육 분 걸려서 광교산 형제봉에 도착했습니다. 형제봉에서 동쪽 여명입니다. 붉게 물들고 있어요. 광교산 형제봉입니다. 광청종주 광교, 광교산 종루봉입니다. 칠 점 일오 킬로미터를 걸어서요, 광교산 시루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산 시루봉에 왔어요. 청계산도 보이고 제이 롯데타워도 보이고 좌측으로는 관악산. 팔 킬로미터를 지났고요. 세 시간 이십 분째 걷고 있습니다. 팔 킬로미터를 지났고요. 세 시간 이십 분째 걷고 있습니다. 광교산 억새밭을 지나고 있어요. 백운산 삼백 미터 남은 지점 이정목이에요. 통신대 군부대를 지나고 있어요.
해주자면?
백운산 광청종주 백운산에 왔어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 오늘은 광청종주 광교산부터 청계산 종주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백운산을 지나서 바라산 쪽으로 진행 중입니다. 구 점 삼 킬로미터를 지나고 있고요. 네 시간 삼 분째 걷고 있습니다. 십일 킬로미터 지점을 지나고 있고요. 네 시간 사십이 분 걸렸습니다. 바라산이 아, 육백 미터 정도 남았어요. 바라산 정상 조망, 청계산, 관악산, 바라산. 광청종주 바라산에 왔어요. 바라산에서 하옥고개 가는 내리막 계단 구간입니다.
발화산 휴양림 갈림길 도착했어요. 이제 발화산은 천백오십 미터 남았고 하옥고개는 삼천오백칠 미터 남았네요. 하옥고개 청계산 방향으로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광청종주 다섯 시간 삼십팔 분째 걷고 있고요. 십삼 킬로미터를 지나고 있습니다. 십삼 점 이 킬로미터 다섯 시간 사십오 분 걸려서 우담산에 도착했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여섯 시간 십오 분 걸려서 하옥고개에 도착했습니다. 국사봉은 이제 이 점 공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광청종주 여섯 번째 인증지 하옥고개 구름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수도권 외곽 순환고속도로 차들이 쌩쌩 달리고 있어요. 십육 킬로미터 지점을 지나고 있고요. 여섯 시간 사십구 분째 걷고 있습니다. 십칠 킬로미터 지점을 지나고 있고요. 일곱 시간 이십사 분째 걷고 있습니다. 청계산 국사봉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십칠 점 이 킬로미터 일곱 시간 삼십 분 걸려서 청계산 국사봉에 도착했어요. 아, 명품 소나무가 있네. 청계산 국사봉입니다. 이곳에도 준이 산패가 있어요. 관악지맥 사백오십오 점 삼 미터 봉이네. 청계사 갈림길 총거리 십팔 킬로미터 여덟 시간 삼 분째 걷고 있어요. 총거리 십팔 점 사 킬로미터 여덟 시간 이십 분 걸려서 청계산 이수봉에 도착했어요. 광청종주 청계산 이수봉입니다. 십구 킬로미터를 지나고 있고요. 여덟 시간 이십육 분 경과했습니다. 청계산 이수봉을 지나서 청계산 매봉 쪽으로 진행 중입니다. 망경대와 숙기봉을 우회해서 가겠습니다. 산부추 이십 킬로미터 지점을 지나고 있고요. 여덟 시간 오십오 분째 걷고 있습니다. 이곳이 마왕굴 같아요.
조견 선생과 마왕굴. 이것이 마왕굴이구만. 아홉 시간 십오 분 걸려서 혈읍재에 도착했습니다. 석기봉으로는 테크 계단이에요. 매봉 쪽으로 진행합니다. 청계산 매봉 오르는 테크 계단이에요. 이십일 점 일 킬로미터 지났고요. 열 시간째 걷고 있습니다. 아, 정상에 사람 많네. 청계산 매바위에도 사람이 잔뜩 하네요. 청계산 매바위 조망. 제이 롯데월드가 바로 앞에 있네요. 돌문바위에 도착했어요. 청계산 돌문바위. 청계산역 가는 길. 등산객이 가득 메우고 있어요. 청계산 입구역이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 이십삼 킬로미터째 걷고 있고요. 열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 옥녀봉 갈림길이에요. 원터골 화장실을 지났고요. 콘크리트 포장도로로 이제 하산합니다. 메타세콰이어 쉼터네. 원터골 아웃도어 매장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여기가 블랙야크 같은데 이십삼 킬로미터째 걷고 있고요. 열한 시간 십일 분 소요됐습니다. 여기가 블랙야크 청계산점이, 청계산역이 정면에 보이네요. 광청종주 산행을 마쳤는데요. 어, 광교산 반딧불이 화장실부터 청계산 비에이씨 매장까지 이십삼 점 구 킬로미터 열한 시간 이십사 분 걸려서 산행을 마쳤습니다.